중국의 삼 대 국영통신사 중 하나인 차이나유니콤이 위성이동통신 사업 라이선스를 새롭게 취득했습니다. 이로써 차이나유니콤은 지난 이천십육 년 차이나텔레콤 이후 두 번째로 위성이동통신 라이선스를 확보한 삼 대 국영통신사가 됐는데요. 휴대전화를 직접 위성과 연결해 음성통화와 문자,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나머지 차이나모바일도 허가를 신청한 상태로 현재 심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업계에서는 심사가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연내 발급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삼 대 국영통신사가 모두 위성이동통신 허가증을 획득하게 되면 우주를 무대로 한 새로운 경쟁구도가 형성될 전망입니다. 이번 차이나유니콤에 대한 라이선스 발급은 중국 당국이 위성인터넷 상용화 가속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위성인터넷을 전문 영역에서 대중시장으로 확산시키는 기폭제가 될 것으로 평가하는데요. 향후 위성과 직접 연결되는 스마트폰 서비스, 차량용 위성통신, 사물인터넷 단말기 등 다양한 응용 분야가 속속 등장하며 시장의 성장 가능성은 빠르게 확대될 전망입니다. 차이나유니콤의 실적은 이미 안정궤도에 올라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은 이천억 위안을 넘어섰고 순이익 역시 육십삼억 위안대로 전년 대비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A주 대표 고배당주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적극적인 고배당 정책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기준 차이나유니콤의 A주와 H주 배당 수익률은 각각 이 점 팔이 퍼센트와 사 점 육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차이나유니콤의 배당 성향은 육십 퍼센트에 달하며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중기 배당안에 따르면 차이나유니콤은 주당 영 점 일일일 이 위안의 총 삼십사억 칠천칠백만 위안의 현금 배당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사업 영역을 보면 이동통신과 광대역 인터넷 같은 전통 사업이 여전히 수익 기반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동광대역 양대 네트워크의 이용자 규모는 올해 상반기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동시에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등 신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며 제이의 캐시카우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이나유니콤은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대형 언어 모델 위안징을 기반으로 지능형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했으며 클라우드 매출은 상반기에만 삼백칠십육억 위안으로 사 점 육 퍼센트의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계약금 또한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며 시장 점유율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